<clears throat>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하라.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1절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라고 시작하죠. 지금 이제 문맥을 보시면 16장 13절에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때 바리새인의 반응은 비웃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왜냐하면 돈을 좋아하는 종교인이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따로 또 내가 재산을 또 재물관에 대한 것이 또 따로 있었습니다. 율법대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면서도 돈을 모으는 일에 있어서는 세상적인 관점을 했다는 거예요. 이에 예수님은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하시면서 결국 그 이웃을 위해 재물을 쓰지 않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제자가, 부자가 지옥에 갔다. 그 말씀을 말씀하시면서 경고하셨어요. 바리새인 향해서는 지갑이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 이렇게 지금 강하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어서 이제 말씀의 대상을 제자들을 향해서 17장부터 말씀을 하십니다. 1절 보시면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죄는 또 지옥에 간 부자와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경고입니다. 실족이라는 단어는 덫, 장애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죄를 범하게 하는 장애물이나 덫을 제공하지 말라. 그래서 이제 죄짓게 하는 유혹이라든가 거짓된 교훈을, 가르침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연결시켜 본다면은 지금 제자들과 함께 있는 바리새인의 가르침, 그들의 교훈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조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우리 보시면 누가복음 12장 한번 보시죠. 12장 보시면 누가복음 12장 1절 2절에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하시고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어볼게요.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예, 바리새인들이 감추어진 것들을 다 드러내게 될 것이다. 예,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면서 감추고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깨끗한 척하지만 감추는 게 뭐냐 할 때 앞에 11장 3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1장 39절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예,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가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공의도 버렸습니다. 겉보기에는 신실하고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속에는 하나님 믿는 참된 신앙이 없는 평토장한 무덤이다. 예수님 이렇게 지적하셔요.
그런데도 바리새인들은 계속 자기들이 특별한 사람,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대로 사는 사람이니까 구원받은 자야, 괜찮은 사람들이야. 이것을 외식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 속에 있는 악독을 인정하지 않고 난 괜찮아 라고 겉모습으로 포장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데 죄책감을 느끼지 못해요. 나는 괜찮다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개혁파 교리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게 이신칭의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믿음으로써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믿음으로 죄 용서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근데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받는다. 예수님 피공로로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다 용서받았으니까 맞는 말입니다. 교리죠. 근데 이것이 자기 죄를 합리화시키는 것으로 간다면 편하게 죄를 질 수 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처럼요. 그래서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누룩, 외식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난 이미 구원받았어 확신하는데 형식적 종교인으로 외식해버리면 실제 삶에서는 죄에 대해서 둔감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상태에 빠져있다면 진짜 내가 구원받았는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다시 점검을 해봐야 돼요. 다시 첫 자리, 처음 사랑의 자리로 돌아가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의 잘못된 확신과 외식 때문에 다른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지체들, 형제 자매를 넘어지게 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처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나 믿음이 연약한 분들이 저 권사님, 저 집사님 보고 저렇게도 되는구나라고 따라하게 되면은 굉장히 안 좋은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유롭게 다 할 수 있을지라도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믿은 자들이 자신을 제한하라고 합니다. 연약한 형제를 위해서 언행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이 바리새인들은 이웃과 형제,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자기 배만, 자기 할 일만 신경 쓴 자들입니다. 예수님 이렇게 지적하십니다. 병행 본문에 마태복음 23장 13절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외식하는 바리새인의 가르침, 교훈을 따라가면 같이 망한다 이거예요. 외식이란 것은 자신에게 관대하고 남에게 엄격한 것을 엄격해진 태도로 나타납니다. 외식은 겉과 속이 다르다는 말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사람으로 꾸며댑니다. 그러나 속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속이 어둡고 더러울수록 겉으로 어떻게 해요? 아닌 척하고 깨끗한 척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고 죄 지은 것을 정죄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요. 저 사람, 저 형제는 왜 저래? 라고 할 때 그 손가락질하는 의도가, 그 저희가 뭘까요? 나는 그렇지 않다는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나는 괜찮다는 의도를 가지고 손가락질을 하게 되어 있어요.
바리새인의 신앙생활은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에게는 어떻게 하라고 요구하십니까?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 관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서 엄격함을 요구하십니다. 2절을 같이 17장 2절을 읽어보시죠. 우리 다시 본문 17장 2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 작은 자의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형제를 넘어지게 하는 죄를 짓지 않도록 자신을 잘 지켜야 됩니다. 2절 읽었듯이 공동체에서 가장 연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지체일지라도 실족해 해서 넘어지게 한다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각오로 그렇게 조심해야 되냐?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뛰어들 각오로 조심하라는 것이죠. 연자 맷돌은 당시 유대인에게 가장 무거운 물건입니다. 나귀가 연자 맷돌을 이제 다른 말로는 나귀 맷돌이라고 합니다. 원어로는요. 이 무게가 1톤가량 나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진다는 것은 진짜 죽는다, 완전히 죽는다 의미가 있죠. 그래서 목숨 걸고 형제의 영혼에 대해서 책임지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요즘은 혼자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교회가 타락하고 사람 치기 싫으니까 혼자 집에서 인터넷 예배 드리고 혼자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볼 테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을 가난한 성도라고 하더라고요. 가난은 거꾸로 말해보시면 안 나가 성도입니다. 안 나가. 교회 안 나가. 그래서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할 수 있어. 그러나 성경을 보시면 주님은 신자를 부를 때 교회로 공동체로 부르셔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물론 교회가 말 많고 문제 많은 곳이에요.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도 서신서 보면은 상당수 내용들이 교회의 문제들을 지적하고 좀 이렇게 좀 바꿔라, 좀 문제 좀 잘 해보자 이렇게 요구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교회 교인들 사람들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고 열매 맺도록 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형제 자매와의 관계 가운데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고 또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신앙이 자라요. 연약한 형제를 넘어뜨린 죄를 범하지 않도록 자신을 항상 살펴야 합니다. 잘못하거나 실수했으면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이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교회의 특성 중 하나가 통일성, 즉 하나 되게 하심입니다. 우리가 계속 매달마다 외우고 있는 빌립보서 말씀 2장 2절 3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화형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항상 남을 높여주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는 엄격해야 되고 다른 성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대해야 합니다. 용서 구하러 온 형제를 우리가 관대하게 품어줘야 합니다. 그것이 3절 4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3절 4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네. 그래서 7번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입니다. 하루에 7번까지 용서하고 8번째부터는 용서 안 해 이게 아니고요. 언제든지 항상 오면 용서를 구하면 회개하고 오면은 받아줘야 한다는 것이에요. 서로 형제 자매 영혼을 책임져주고 품어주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용서해주고 받아주는데 형제에게 관대하라고 해서 한편으로는 죄 짓는 걸 방관하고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것이 아닙니다. 3절 후반부 보시면 뭐라 되어 있어요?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들의 신앙생활을 살펴봐야 합니다. 특히 구역장님들은 이제 3월부터 개강하시면 구역원들 잘 살펴보십시오. 결석하고 교회에서 마음이 떠나고 계속 죄 가운데 들어간다 하면은 기도하시면서 전화하시고 찾아가서 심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교역자들에게 요청하시고 해서 그 성도의 영혼을 지켜주는 일들을 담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모닥불 하나가 모닥불에서 튀어나와서 혼자 있으면 금방 식어버립니다. 불이 꺼져버립니다. 모닥불이 모여있으면 활활 타오른다는 것이에요. 우리 남문교회가 그렇게 서로 모여서 활활 타오르는 그런 불길 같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서로의 영혼을 책임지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5절에서 10절 내용 보시면 무익한 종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5절 보시면 사도들이 주님께 여쭤보았다고 되어 있어요. 사도들이라는 말씀은 보냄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전도 여행 파송받아서 돌아올 때 누가복음 9장 10절에 보시면 그때 사도들이 와서 보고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역 현장에서 병자 고치고 귀신 쫓고 하는 일들을 할 때 하다 보니까 더 큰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더 힘든 거죠. 그러니까 더 큰 능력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필요성을 느끼고 돌아와서 그런 배경에서 제자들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요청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6절 보시면 그에 반해서 겨자씨 하나 같은 믿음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양적인 믿음을 요청했을 때 예수님은 질적인 믿음으로 응답을 해주셨어요. 왜냐? 제자들의 마음속에 숨은 의도를 간파하셨기 때문입니다. 큰 믿음, 큰 능력, 큰 역사, 이것들을 기대하는 것은 그 중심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양적으로 좀 물량적으로 크게 해서 결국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누가 드러나요? 자기가 잘했다, 내가 했다라는 그 자기 중심적인 것들이 자기 영광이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자기 중심적인 어떤 그런 물량적인 것들을 요구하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세요? 무익한 종의 비유로 교훈을 주셔요. 종이 밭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수고하고 돌아왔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루 종일 수고했으니까 주인이 어떻게 해줘야 돼요? 대접받고 이제 밥 먹고 쉬어라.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종은 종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종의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하루 종일 수고하고 집에 와서도 주인이 있으면 주인에게 수종 들고 밥을 다 차려준 다음에 자기 먹을 거 먹고 잠자리 들으라. 그러면서 한 말이 모든 수고 가운데 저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이렇게 말해야지 진짜 종이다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았다면 사람들을 위해 우리가 수고하고 애씁니다. 하지만 그럴 때 내 영광, 내 이름 드러내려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것이 또 위험한 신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무익한 종으로 우리가 할 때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갚아주신 은혜가 있어요. 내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게 되면은 또 외식하게 됩니다. 형제들 넘어뜨린 실족한 일들을 우리가 하게 돼요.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나의 속마음을 잘 들여다보시고 말씀대로 엄격하게 나를 다루십시오. 지키도록 애쓰시고 내 죄를 경계하십시오. 동시에 형제와 지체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구할 때 관대함으로 품으시고 기도해 주시고 섬겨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 제자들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 돌아볼 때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우리가 경계하게 하시고 형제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가 외식함으로 참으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일들을 하지 않도록 항상 우리를 살피고 또 죄와 싸울 수 있는 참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정말 깊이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그러나 우리에게 주시는 지체에 대해서 공동체에 대해서는 품고 기도하고 용납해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를 통해서 구역이 살아나고 우리 공동체 남문교회가 정말 천국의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